자, 안녕하세요. 바위TV의 지원.
민건입니다. 아, 근데 1대1인데 이거 비율이?
오늘은 저희가 안녕하세요. 바위TV의 지원입니다.
오케이.
자, 오늘은 저희가 형산강 라이딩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논스톱이 아닌가?
아니야.
한번 가서 뭐
시간 가졌는데?
엉키야.
<laughs> 가자.
출발. 자, 여기는 입니다. 안전하게 라이딩 해볼게요. 여긴 중간에 가는 길인데요. 저는 너무 추워서 장갑을 껴왔습니다. 안 끼셨네요.
뭐 이거 남자가 껴야 됩니까?
신호를 잘 지키고 도착지까지 조심히 가보도록. 여기는 주마루예요, 주마루.
뭐라고요?
여기는 주마루입니다.
야, 그럼 말을 다 하면 어떻게 이걸?
<laughs> 뭐라 해?
어?
그럼 뭐라 해?
아니 우리 지역 우리 신상 다 터려줘.
아, 여기는 인덕 언저리입니다.
아, 인덕이야 <laughs> 말하면 안 된다고 그게.
<laughs> 여기는 노터치 자동차 세차구역입니다.
아, 근데 이거
<laughs> 날씨가 정말 춥네요.
야, 근데 있잖아.
어?
자전거 타고 있는 도중에 폰 만지는 거 불법 아니냐?
그 캠에 달았다 하면 되지.
근데 뭔 개? <laughs>
여기 분위기가 참 좋죠.
그냥 네 지금 감정을 말해봐, 지금.
아, 지금 너무 춥고 빨리 따뜻한 거 마시고 싶어요.
마시러 가자! 경찰서 있는데, 지금.
수고하십니다. 늦게까지 일하신다고. 저희는 버거킹에 도착했습니다.
후!
손이 많이 차갑네요. 아, 이건 아니야. 아, 이건 아니야. 아, 됐어?
응.
자, 저희가 이제 형산강 부근에 도착했는데요. 가서 햄버거를 먹어볼 거예요. 버거킹 민건이가 안 사서 돈 없다고 구라쳐서 제가 샀습니다.
나이스. 근데 그 카카오페이 안 되지 않냐, 근데? 버거킹? <laughs> 아니, 버거킹 카카오페이 돼?
그래.
몰랐네.
야, 여기 야경 예쁘잖아.
개질이지. 와, 난 뭐지, 들어가자마자 감동 느낄 것 같아. 가자. 어우, 야, 이거, 와, 이거 봐.
오, 개 무서운데?
태풍 때문에.
오, 열려있네. 왔다. 이야.
오.
이거 보러 온 거지. 이쪽 이제 포스코. 이거 조명 안 켰네, 이번엔?
어?
조명 안 켰네?
아, 왜 뺐나?
아, 이거 조명 있어야 되게 예쁜데.
그니까.
아, 이거 사진 한번 찍고 할래?
괜찮지. 와.
이야.
와, 도착. 형산강에 도착하였습니다. 아.
한번 찍자.
이거 할 수 있어?
아, 뭐 되겠지 뭐.
동영상이야?
자, 좀 아쉬운데?
오케이.
머슬 포즈?
어?
머슬 포즈 한번.
무슨 포즈?
오, nice. Stop, stop.
스톱.
그니까. 아, 다리 빛나네.
아, 근데 우리가 오면서 와서, 야, 저 불 나는 거 찍어라, 저 불. 확대, 확대, 확대.
야, 먹어봐.
이 안에, 아! 이 토마토가 있네요.
<laughs> 오케이.
먹어보겠습니다.
야, 경호 씨 말라니까. <laughs> 경호 씨 말라니까.
뭐야?
야, 뭐.
맛이 어떤 것 같아? 와, 꼬수가 존나게 크긴 크구나.
응?
자, 바위TV 오늘 라이딩 성공적으로 안전하게 잘 마쳤고요. 소감 발표하시죠. 어땠나요?
버거킹 맛있습니다.
다음에는 저희가 1박 2일 컨텐츠를 해서 더 좋고 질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